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확률과 통계 사십사 번 문제. 삼육구 게임이네요. 일부터 구십구까지의 자연수를 차례대로 말하다가 삼, 육, 구가 들어가 있는 수에서는 박수를 치는 게임이에요. 박수를 모두 몇 번 치는지, 즉 삼, 육, 구가 들어가 있는 수는 몇 개인지 구해달라고 하네요. 일부터 구십구까지, 구백구십구까지의 자연수는 구백구십구 개죠. 그 구백구십구 개의 자연수는 한 자릿수부터 세 자릿수까지 있어요. 그리고 각 자리는 영부터 구까지인 열 개의 수가 중복이 허락되게 만들어지는 거죠. 자연수는. 삼 또는 육 또는 구가 들어가 있지 않은 열 개 중에서 삼, 육, 구, 세 개 뺀 일곱 개의, 일곱 개의 수만으로 만들면 삼, 육, 구가 들어가 있지 않은 수겠죠? 자, 그러면 일곱 개의 숫자만으로 만든 자연수는 첫 번째는 자연수는 앞자리 영이 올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여섯 개. 두 자리 자연수는 첫 자리에 영이 올 수 없어서 육, 중복 허락해서 칠. 세 자리 자연수는 영이 올 수 없고 중복 허락돼서 육 곱하기 칠 곱하기 칠. 삼, 육, 구가 들어가 있지 않은 수는 육 더하기 사십이 더하기 이백구십사, 총 삼백사십이. 구백구십구에서 삼백사십이 개의 숫자, 삼육구가 들어가 있지 않은 숫자를 제외하면 육백오십칠 개의 숫자는 삼 또는 육 또는 구가 들어가 있어요. 이때 박수를 치니까 박수 개수도 육백오십칠 개.